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한금나 찬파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금본 소유자료는 경기 수원시 용통구 망포동 이편한세상 용통 2차 1단지 아파트 경매물건으로 손지방법원 사건번호 2023타경 85538번입니다. 감리가는 6억 2 0 0만원이며 개비부동산평가는 5억 9천만원, 대지권 1 4평형의 전염 면적 23평형, 분양 면적은 28평형 아파트입니다. 이래 유찰되어 감리가 대비 70% 가격인 2차 체제가는 4억 2140만 원이며 입찰 보증금은 4213만 원에 2차 입찰은 2014년 6월 17일에 진행해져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기 수원시 용통구 망포동 이편한 세상 용통 2차 1단지 아파트 경매물건은 수인분당선 망포역 880m로 대선초등학교 연접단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성 물건의 랑입니다. 용통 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수원시 용통구 망포동 이편한 세상 용통 2차 매물은 103동 3층으로 대지권 14평형에 전용 면적 23평형, 분양 면적은 28평형 아파트입니다. 감재가는 지난 2013년 12월 기준으로 6억 200만원이며 이래 유찰되어 감재가 대비 70% 가격인 4억 2140만원을 최저가로 오늘 2024년 6월 17일에 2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은 제재가의 10%인 4,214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편한 세상 용통 2차 1단지 아파트 28평형은 KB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 평가는 5억 9천만 원, 하이 평가는 5억 7천만 원, 상위 평가는 6억 천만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전세가는 3억 8천만 원에서 4억 원으로 확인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각 크건을한을 살펴보면 대림산업과 삼호가 공동 시공하여 2016년 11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5개 동에 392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 대수는 한 대이며, 경매 물크는 최고층 24층 중 3층 28평형으로 방 3개, 역실 2개, 계단식입니다. 이어서 권리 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사 말소기 준 권리는 2019년 2월 15일에 설정된 한국 주택금융공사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2억 2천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 경매를 중복으로 신청한 사건으로 채가능성은 적어 보이며 등기부 채권 총액은 7억 5,607만 원입니다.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상은 없는 듯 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상 조사대님 대책 관계없이 소유자 점유로 예상됩니다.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명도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야 한다면 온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어서 입찰과 산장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수원시 용통구 아파트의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계획을 포함한 운영플랜이 중요할 듯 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 통한 수원시 용통구 망포동 이편한세상 용통 2차 아파트 2 8평형의 최근 매매역을 살펴보며 지난 2024년 5월에 11층에 6억 9 0 0만원에 매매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이편한세상 용통 2차 1단지 아파트 28평형 매물 로가는 백이동 남서향 10층이 6억 5천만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시세및 수급 편화 그리고 수원시 용통 아파트 시장 분위기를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 사를 살펴보면 경기 수원시 용통 아파트 직전 6개월 매각 가이은93% 매각률 53% 경쟁률은 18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경기 수원시 용통구 아파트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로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준비보고서로 입찰타이밍과 합리적인 입찰가격대를 추가 안내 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은 매감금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집반의개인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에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 클릭하여 세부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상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수원시 영통구 망포동 이편한 세상 영통 2차 1단지 아파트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한금나치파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